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수제 카고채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준비물은 국산 나일론 튜브, 요 스네이크 천칭 자작 소품 채비인데 여기 길게 1m씩 이렇게 판매가 되거든요. 이걸 잘라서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고, 사이즈는 한 20cm 정도 이렇게 잘라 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둥줄하는 경심줄은 한 35호 정도가 적당하고요. 요거는 40호 있는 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카고, 망, 요거는 중자인데 대자로 이거 따로 팔거든요. 이거 준비하시면 되고, 봉돌은 지금 많이 쓰는 게 저는 25호로 많이 씁니다. 25호. 보통 25에서 30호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도래. 자, 도래는 여기 딱 들어가는 사이즈가 1호입니다. 1호. 1호 하시면 딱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팔자 도래, 팔자 도래 준비하시고, 그리고 밑에 카고에 들어가는 구슬 요것도 준비하시고, 그리고 완충용 고무, 완충 고무 요거 준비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튜브에 요 도래를 끼워야 되거든요. 요 끼우는 게 조금 힘들어요. 거의 딱 맞아서 장갑을 끼고 하시면 수월하거든요. 잘 안 들어갑니다. 이게 얘를 좀 가하면 잘 들어가는데 돌려가면서 넣으시면 돼요. 그죠? 자, 8cm 정도 남겨놓고 넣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손으로 구부리시면, 이렇게 구부리시면 이렇게 각이 딱 잡힙니다. 요거는 각을 한번 잡아 놓으면 잘 안 펴져요. 그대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 튜브는 완성이 됐고요. 여기서 이제 경심줄, 자, 이쪽에 짧은 쪽에서 이쪽으로 밑으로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돼요. 요건 40%라서 좀 빡빡한데 35 쓰시면 거의 딱 맞아요. 40%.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밑에 이제 이쪽에 바늘 다는 쪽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완충 고무 끼우시고, 그리고 슬리브, 일자 슬리브 2mm짜리 35호 봉제심줄 쓰면 딱 맞는, 이건 40%라서 조금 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 지금 가진 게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팔자 도래, 면도래 요걸 끼우시고, 요 구멍으로 딱 넣으셔가지고 요 끝에 안 튀어나오게 해서 쭉 당기시고, 슬리브 압착기라고 따로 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하시면 밑에는 다 됐습니다. 밑에 들어가는 쪽. 자, 그 다음 위쪽에 요 원줄 다는 쪽에도 똑같이 슬리브 끼우고, 자, 면도래, 팔자도래 또 해서 당기시면은 되고, 슬리브 압착기로 이렇게 하시면, 자, 이렇게 하시면, 자, 기둥줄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을 잡아 놓으시면 각은 잘 안 펴져요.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고망이죠. 망. 자, 망만 따로 팔거든요. 자, 이제 카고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카고망. 일단 이렇게 쭉 경심줄을 적당 크기로 저는 16cm로 잘랐거든요. 이렇게 해서 밑에 슬리브를 일단 압축을 하시고 구슬 하나 끼우시고, 자, 밑에 구멍에 넣고, 자, 봉도 있죠, 봉도 끼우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넣고, 자, 위쪽 구멍으로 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자, 똑같이 구슬 하나 끼우시고, 자, 슬리브 끼운 다음에 이게 지금 40호라서 잘 안 되는데 제가 지금 35를 다 써가지고 35로 하시면 끼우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딱 맞거든요. 자, 이렇게 쭉 당기셔서 다시 딱 하시면, 자, 이렇게 하시면 채비는 다 됐어요. 요 길이가 길수록 그 원줄과 걸림이 좀 많거든요. 최대한 짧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카고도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가셔가지고 여기 만들어 놓은 여기다가 기둥줄에 카고만 이렇게 연결하시면, 자, 이렇게 하시면 채비는 다 됐습니다. 여기는 목줄 다시고 여기는 원줄 다시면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카고 채비 만드는 방법 한번 해봤습니다. 끝!